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저는 별남이입니다. 오늘 할로윈에는 한 달에 보름달이 두 번 뜨는 bluemoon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1년 중에서 가장 작은 minimoon이라고 하는데요. 할로윈데이의 bluemoon은 19년 만이고 여기에 minimoon까지 보이는 것은 평생 볼까 말까 하다고 해요. 너무 신기해. 근데 bluemoon은 뭐죠? 바로 우울한 달, 기분 나쁜 달이라고 해요. 왜 그러죠? 아하! 그 이유는 한국에서는 보름달에 토끼가 있다고 믿고 있어요. 한국 사람들은 보름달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서양에서는 보름달에 늑대인간이 있거나 마녀가 있다고 믿고 있어요. 그래서 서양 사람들은 보름달을 두려워한대요. 그러면 한 달에 두 번 뜨는 bluemoon은 얼마나 싫어하는 거야? 그리고 할로윈데이는 뭐죠? 서양에서는 죽은 영혼들이 다시 살아나는 날이라고 믿고 있어요. 그런데 bluemoon에 할로윈 대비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 거야? 서양 사람들은 진짜 무서워하는 날이겠네요. 그런데 무서워하지 마세요. 이건 단지 미신이고 자연의 현상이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오늘은 가장 작은 보름달 minimoon! Minimoon은 지구에서 달까지 멀리 위치한 달이라고 해요. 무려 40만 6천 킬로미터! Oh my god, 너무 멀어! 오늘 밤 11시 49분쯤에 일생에 처음 볼까 말까한 할로윈데이의 bluemoon 그리고 미니문 현상까지! 오늘은 평소보다 늦게 자야겠네요. 여러분들도 놓치지 마세요. 할로윈의 bluemoon, minimoon 현상까지 오늘은 꼭 볼 거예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알람 부탁드립니다. 달리면 달리면 끝.